어서오세요. 황금족제비입니다. 자, 제가 금주리를 십 개월 만에 찾았는데 오늘 여기를 다시 찾은 이유가 머니테크라는 SBS 프로그램에서 촬영 요청이 들어와서
본방은 구월 중순 예정입니다.
자, 현재 시간 열두 시 촬영 다 끝났고요. 저는 유튜브 촬영 계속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할게요. 이 근방에 있는 포인트 다른 곳을 찾아서 그쪽에서 한번 탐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북만세교인데요. 지금 보니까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물이 좀 많이 불어나 있는 상황이고 흙탕물이네요. 뭐 그것도 그거지만 공사를 하고 있어서 탐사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저기 트럭 있는 곳까지 이동을 해서 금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저기 하류 쪽은 흙탕물이기 때문에 이 탐사하기가 제한이 됩니다. 그래서 그나마 조금 괜찮은 포인트죠. 좋은 포인트는 저기 다리 아래쪽. 다리 아래쪽에서 탐사를 하면은 괜찮은데, 여기는 뭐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사금지이기 때문에 포인트 하나만 제가 공략을 해 보겠습니다. 근데 여기 물길이 좀 잔잔히 흐르는 이 부분을 공략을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. 여기는 누가 기안반을 들쳐냈기 때문에, 네, 여기도 누군가가 탐사를 했네요. 암반까지 판 다음에, 뭐 암반 깊이는 사실 얼마 되지는 않을 겁니다. 자, 갈퀴로 긁었는데 안에 색깔이 약간 회색빛을 감도는 감토층이 나왔네요. 자, 어느 정도 걷어낸 것 같으니 여기 있는 거 토사물을 좀 모아 가지고 빨리 확인을 해 봐야겠죠.
보이시나요? 이곳은 빌어먹을 수은이 있습니다. 수은이 있는 자리는 별로 하고 싶지는 않은데 말이죠. 네, 두 톨 나왔죠, 두 톨.
필요 없어요. 갖고 싶지 않아요.
자, 이런 사금은 그냥 이렇게 저는 방생합니다. 거의 한 삼 개월 만에 나와서 사금 채취를 하게 되었는데요. 이 일대가 전체적으로 사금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초보자분들은 쉽게 사금을 보실 수가 있고, 단점은 수은이 있기 때문에 탐사하다가 살이 피가 좀 나올 정도로 이렇게 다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때 패닝하다가 수은이라도 들어가게 되면 미나마타병이 걸리기 쉽기 때문에 저는 이런 안전 이런 거를 고려를 했을 때 수은 있는 탐사지에는 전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아요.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다음번에 또 좋은 그런 주제로 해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